안녕하세요. 저는 이제 2019학년도 가을에 입국했다가 다음 연도 가을에 다시 입국한, 고1 때 갔어요. 그래가지고 출국해서 다시 이제 그 다음 연도 가을에 입국한 박견우라고 합니다. 네, 저의 시골 아메리카 라이프를 간단히 사진을 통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이 사진은 저희가 축구대회를 가기 위해서 이제 버스를 타고 이동하는데 친구가 이제 갑자기 저한테 와가지고 같이 버스에서 사진 한번 찍자 해가지고 이제 포즈를 취하면서 찍은 사진입니다. 이거는 제 스페인 룸메이트 다니엘과 함께 같이 학교 숙제를 하는 사진입니다. 이거는 저희 지역이 아무래도 시골이다 보니까 가족끼리 같이 산책이나 등산을 많이 했는데요. 이거는 이제 제 호스트 동생들과 함께 찍은 사진입니다. 네. 이거는 일요일 교회가 끝난 후에 가족 행사 같은 게 있었는데, 그래서 이제 가족끼리 다 같이 찍은 사진이에요. 얘가 큰형 제이콥이고, 얘 주다, 막내 동생, 그 다음에 조나단, 에리얼, 엘리, 셰일라, 다니엘, 제 룸메이트. 네? 네. 다 가족이에요.
아, 이게 다 나은 거예요? 아니면 입양?
다 나왔어요.
우와. 엄청나죠?
네.
여기 끝에 저 부부예요?
네, 이렇게 부부예요.
유대인이네요, 거의. 나왔다. 되게 막.
그다음
계속해.
다음 사진.
넘어가, 다음 넘어갑니다. 반응이 없네. 잠깐만. 잠깐만요. 아, 얘들 좀 하는 게 아니구나. 네. 뭐 이렇게 넘어가네.
네, 이거는 일요일 교회가 끝난 후에 교회 친구들과 함께 이제 게임을 하면서 다과를 먹는 사진입니다.
아, 이거 이상하다.
쪽으로 하면 나왔나? 어, 오케이.
네. 이거는 호스트 동생이 저 마지막 날에 떠난다고 스냅챗이라는 앱을 통해서 보고 싶을 거다 이렇게 올린 거고요. 이 사진은 성탄절 때 원래 여기 선물이 가득 있어야 되는데 다 이제 받고 셰일라와 함께 같이 트리 앞에서 찍은 사진입니다. 이거는 이제 같이 마트 갈 때 그 차 안을 찍은 거고요. 이거는 등산 같이 갔을 때 큰형이 자기가 여기 내려가는 거 보여주겠다고 사진 좀 찍어달라 해서 찍은 사진입니다.
우와. 친화적이구나.
이거는 또 다른 산책 코스에 갔을 때 동생들과 같이 찍은 사진이고요. 이거는 이제 저희 가족끼리 워터파크에 놀러 갔을 때 스페인 친구와 같이 찍은 사진입니다. 이거는 이제 농구 토너먼트를 하기 위해서 다른 지역에 이동했는데 저희끼리 사진을 찍으려고 다리 밑에 갔어요. 근데 경찰차가 한 대 오는 거예요. 그래서 너네 지금 뭐 하는 거냐. 그러니까 저희는 이제 전 살짝 무서웠거든요. 그래가지고 그냥 사진 찍으려고 한다 하니까 의외로 경찰관님이 아, 그럼 나도 같이 찍자 해서 같이 찍은 사진입니다.
참, 패션이 그냥, 네.
이거는 학교에서 주최하는 토너먼트인데요. 저희가 유니폼을 제작해서 저는 이제 I love Jesus라 썼거든요. 이렇게 지어가지고 농구대회에 참여한 사진입니다. 이 사진은 약간 스페인 친구와 옷이 비슷해가지고 어머니가 찍어주신 사진입니다. 이거는 이제 폭설 내렸을 때 저희 동생들과 가족들, 온 가족들이 다 같이 눈 치우는 장면이고요.
위스콘신 기후 한번 알려주세요.
너무 추워요. 원래 철원도 추운데 철원보다 좀 더 추웠어요.
근데 코로나 어때요? 살기 싫어요?
아니요, 좋았어요.
아니, 보통 어떻게 즐겁게 보내요, 사람들이?
저희 여기에 언덕 같은 게 있단 말이에요. 그래서 이제 애들과 같이 여기서 썰매도 타고 그랬던 기억이 나요. 이건 이제 태국 친구가 자기가 이제 태국 음식 만들어준다고 집에 초대해서 이 독일 친구 있고 스페인 친구, 브라질 친구 다 모여가지고 태국 음식 먹었던 사진이고요. 네.
한국 가게 만드세요.
네, 이 친구 독일 친구 같이 찍은 사진입니다.
이건 아까 눈 치운 사진이고요. 이건 이제 브라질 친구가 마지막 날이어서 같이 이제 논 다음에 마무리 사진 딱 찍은 겁니다. 이건 제 생일날 이제 다양한 국적이죠. 얘네들이 이제 다 모여서 서프라이즈로 케이크 주고 그랬던 사진이에요. 이거는 이제 프롬 파티 때 친구가 이제 찍어달라 해서 같이 프롬 파티.
뭐 프롬 파티.
프롬 파티가 이제 다 이제 옷을 차려입고 파트너와 함께 이제 다른 집에 가거나 이제 학교에 맨 처음 학교에 모여서 같이 논 다음에 뭐 각자 집에 이렇게 놀러 가가지고 노는.
파트너라면 남성 파트너?
아, 이제 여성 파트너죠.
남성 파트너.
네.
우리 제가 최근에 제보가 있었는데 어떤 애가 우리 학생 중 2명은 파트너를 못 구해서 집에서 자숙했다는.
네.
안
아, 근데 한국 애들을 되게 좋아해요. 저도 여자애들 3명 있었는데 걔네가, 아니, 그러니까 걔네가 케이팝을 되게 좋아한단 말이에요.
미샤
그래가지고 서로 이제 하려고 <laughs> 했던 기억이 나요.
야, 너 진짜 이 장갑 하나
아, 네. 이거는 이제 친구랑 같이 그 농구 대회 갔을 때 찍은 사진이에요. 이거 아까 그 사진이고, 이거는 이제 제이콥 형이 학교 데려다주는 모습.
미국은 운전을 빨리 하죠.
네. 이거는 이제 kayaking.
오,
이제 같이 이제 호스트 형, 그 다음에 좀 나이 많은 동생, 그다음에 저 해가지고 같이 kayaking 했던 기억이 납니다.
그냥 직접 그 노를 저어서 뭐 안전 이런 거 안 해?
네. 강가. 네.
오,
이건 이제 농구 팀인데요. 예, 센터예요, 센터. 아, 진짜요?
미국에서 공부 잘하면 어때?
나 애들 좋아해요. 어, 막 서로 데려가려고.
들어가.
주말에도 이제 걔네끼리 길거리 농구 아시죠? 네, 길거리 농구에도 막 데려가고 그래요. 잘하면. 이건 축구인데요. 이것도 축구 잘하면, 그러니까 운동 같은 걸 잘하면 애들이 엄청 좋아해서, 네, 같이.
신기하죠. 여자도 잘해요.
저기, 네, 3번이, 네,
생각보다 잘하죠. 생각보다 엄청 잘하네. 틀리지 않아.
네, 이거, 네.
아까